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화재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그 화재 사고가 난 목적물이 임대차인 경우에 임대인하고 임차인은 각각 어떠한 법적인 분쟁에 휘말리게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운전을 하면서 가다 보니까요, 조그만 상가 1층에 불이 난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접근 금지라고 테이프가 붙여져 있었는데 그 다음날 출근하면서 보니까 흰색 옷을 입고 등에 과학수사라고 쓰여진 그런 옷을 입은 분들이 열심히 현장 사진을 찍고 계시는 것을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화재가 났을 때 보험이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보험이 제대로 가입되어 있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과연 누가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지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화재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입니다. 만약에 임대인이 그 목적물을 깔끔하게 정비를 하고 또 등도 여러 개 새로 달아가지고 환하게 만들어서 임대를 놨다고 치겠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은 거의 필요한 최소한의 물품만 가지고 와가지고 그곳에서 영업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화재가 발생했고 소방서에서 출동해서 불을 끄고 난 다음에 화재 현장 조사서를 만들어 봤더니 원인은 어디라고 추정이 되냐면 천장에 있는 그 전기 기구 있지 않습니까? 이 등 기구의 전선에서 합선이 일어나서 불이 난 거로 보인다라고 결과가 났다고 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임차인 입장에서는 임대인이 마련해 놓은 그 시설물과 그 목적물 내에서 본인은 단순하게 비품들만 가지고 와서 영업을 했다, 장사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 이 화재로 인해서 이 비품들이 다 타고 영업을 하지 못하게 됐다라고 하면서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면 임차인이 임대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해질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이 임차인이 들어와서 날씨가 추워지니까 전열기구를 사용하다가 밤에 퇴근할 때 미처 이걸 끄지 못하고 퇴근을 해서 그 전열기구로부터 화재가 발생해서 건물까지 상당 부분 소외됐다라는 식의 조사 결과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차인에게 이 목적물 관련해서 수리비용을 청구할 수 있게 되는 걸 겁니다. 그러니까 이 화재 현장을 조사함에 있어서는 원인이 어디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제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어떤 순서로 움직이셔야 되는지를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화재가 나게 되면 소방서에서 출동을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약에 그 불타고 있는 목적물과 관계된 사람이라면 저는 그 현장에서 위험하지 않은 곳에서 현장을 지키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재 진압을 함에 있어 가지고 그 건물의 구조라던가 아니면은 어디에 위험품들, 예를 들면 불에 잘 붙는 인화성 물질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에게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최초의 그 건물에 대한 파악, 그리고 화재 원인 등에 대해서 가까이 있는 잘 아는 사람에게 참고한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화재 현장에 대한 조사서가 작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그 화재가 난 목적물과 이해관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시간을 내서라도 소방서에서 하는 그 화재 진압 현장 근처에서 대기를 하셨다가 물어보는 말에 최대한 성실하게 대답을 해주는 게 좋을 겁니다. 이때 임대인인지 임차인인지에 따라서 내가 어떤 얘기를 하는 게 나한테 도움될지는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 더 잘 알 겁니다. 만약에 내가 임차인 측이라고 한다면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여기에다가 인화성 물질을 보관한 적도 없고, 그리고 저녁이 되면 다 문 닫고 퇴근하기 때문에 여기 전열기구 같은 것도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는 엄청나게 많은 전력을 갖다 쓰지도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무래도 초반에 이 포인트 자체를 어떤 인화성 물질이나 전열기구 사용이나 이런 걸로 보기보다는 그 건물이나 점포나 공장이 가지고 있던 어떤 특수성에서 기인한 화재가 의심된다라고 생각하고 조사를 철저하게 할 거란 말입니다. 반대로 내가 임대인 측이라고 한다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 건물에 대해서는 최근에 안전진단을 받았고 전기에 대한 것도 점검을 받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나왔다. 그러니까 이 건물이나 점포나 공장 자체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불이 났을 가능성은 매우 적다고 생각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임대인이 이런 정보를 안다면 반드시 얘기를 해야겠죠. 예를 들어서 임차인이 그날 무엇이 고장 나가지고 수리기사를 불렀는데 그 수리기사가 수리를 하기 위해서 용접이 필요하다고 해서 잠깐이지만 용접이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 용접 불티에 의해서 불이 나는 경우가 매우 빈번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누가 더 자세하게 주느냐에 따라서 화재 현장에 대한 조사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요, 만약에 화재 현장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내가 생각한 것과는 전혀 다르게 나왔다, 그리고 나에게 불리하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 불리하게 나온 것의 근거를 꼼꼼히 따져보고 그게 잘못됐다고 한다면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 의뢰를 해서 사적으로라도 화재 원인에 대해서 다른 결론을 도출한 조사 보고서 등을 확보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적절한 시기를 놓치게 되면 결국은 시간이 다 지나가 버리고, 그렇게 되면 화재 원인에 대해서는 소방서에서 진행한 것, 그 화재 현장 조사 결과 자체만 남게 되니까 다른 주장을 하는 것이 매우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났다고 한다면 소방서의 화재 현장 조사 결과를 받아보시되 도무지 수긍할 수 없는 결과라고 한다면 나에게 유리한 화재 현장 조사 결과를 얻기 위해서라도 다른 사기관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그 결과를 받아두시는 게 필요하고, 공적인 기관에서 발급한 서류에 논리적인 허점이 많다면 그런 것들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준비는 해 놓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제가 화재 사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화재 사고 이후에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하거나 손해배상을 받지 못해가지고 고민하거나 고통을 받는 분이 계시다면요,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사무실에 전화를 주십시오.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보험 전문 변호사 김주형 변호사였습니다.